안녕하십니까, 블룸버그 티비입니다. 아, 속보를 하나 알려드릴게요. 두 시간 전에 나온 건데, 어, 오늘 장이 열리면, 아, 지금 티에스엠씨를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 티에스엠씨가 지금, 어, 이거 그냥 여러분들은 못 보는 자료예요. 어, 그렇다고 이거 돌리면 안 돼. <laughs> 나 잡혀가. <laughs> 저작권으로. 자, 이거 보면, 어, 바로 그냥 돌렸어. 이거 알-, 여러분들 도움되라고. 오, 오후 다섯 시 십일 분에 나온 거고, 그 다음에, 아, 일월 수출 주문이 사십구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오백이십칠억 달러 기록. 그 다음에 어쨌든 주가 오른다, 그 말이에요. 아, 이거 내가 방송했잖아요. 그러고 이것 때문에 뭐 <laughs> 대만, 대만에서 사용하는 그 통화 단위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게 폭등한다. 그래서 대만에서 문제가 된다. 아, 그게 또 나왔네. 오늘 한번 체크해 보세요. 단타 들어가실 분만. 아시겠죠? TSMC. 예. 오늘 실적 발표는 하나? 어, 감사합니다.